널 사랑해 기뻐 눈물 날 만큼 도망가지 마 넌 내 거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. 도망가지 마 넌 내 거야 이 부분이 있는데 넌 내 거야 할 때 제가 이제 여러분 찾아가서 이렇게 지목이라도 하고 눈도 마주치고 그러려고 하는데 네, 좋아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이제 그 부분에서 여러분도 저한테 함께 이제 손짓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함께 해주실 수 있나요? 네! 한번 해볼게요. 도망가지 마 넌 내 거야. 좋아요. 이렇게 넌 내 거야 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도 저한테 내 거라고 외쳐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바로 그럼 넌 내 거야 이어서 들려드릴게요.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가 웃어줄 때마다 두근두근 오늘 밤도 잠 못 들 거야. 눈이 마주칠 때마다 love you love you 가슴이 터질 것만 같은 기분이야. 너의 모든 게 다 좋아 다정해서 좋아 어쩜 내게 이럴 수 있어. 서랍 속 네 사진 보다가 나도 몰래 미소가 더 자꾸 보고 싶어. 네가 참 좋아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해. 너를 볼 때마다 두근두근 따스한 햇살처럼 날 한 번만 포근포근 안아주겠니. 그래 난 네가 참 좋아. 이제 솔직하게 말할 거야. 나 지금 너무 떨려. 그래도 말할게. 사랑해 널 사랑해 기뻐 눈물 날 만큼 도망가지 마 넌 내 거야. 너를 마주칠 때마다 두근두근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. 이름 대신 별명을 부를 때마다 그 어떤 누구보다 사랑스러워. 시작하는 연인처럼 하나씩 새롭게 좋은 추억 만들고 싶어. 밤하늘의 별도 따줄게. 내 모든 걸 다 줄게. 늘 내게 곁에 있어줘. 네가 참 좋아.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해. 너를 볼 때마다 두근두근 따스한 햇살처럼 날 한 번만 포근포근 안아주겠니? 그래 난 네가 참 좋아. 이제 솔직하게 말할 거야. 나 지금 너무 떨려. 그래도 말할게. 사랑해 널 사랑해. 기뻐 눈물 날 만큼 도망가지 마. 넌 내 거야. 너만을 사랑할 거야. 아낌없이 모두 줄 거야. 지금 나의 눈앞에 나타나줘서 꿈을 꾸는 것 같아. 네가 참 좋아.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해. 너를 볼 때마다 내 가슴이 떨려. 사랑해 널 사랑해 더 크게 외치고 싶어. 난 네가 참 좋아. 난 네 거야. 널 사랑해. 고맙습니다.